그럼 청나라로 넘어갈게요. 어, 청나라는 훨씬 실증적인 사고가 팽배했어요. 뭐 청나라의 그 유지기간이 뭐 거의 오백 년 가까이 되니까 엄청나게 긴 시간이죠. 뭐 그 초기와 후기는 뭐 너무 많이 달라졌고요. 특히 서구의 영향으로 굉장히 많이 달라진 시기입니다. 초기에는 명나라 때부터 시작된 온병학이라는 학문이 발달했어요. 이 온병학은 이때까지 굉장히 많은 약들이 발견이 됐어요. 그러니까 한나라 때에 썼던 약과 다른 약들이 뭐 실크로드를 통해서 또 뭐 항구를 통해서 많이 들어오게 됐어요. 그런 약들을 이용할 이론들이 계속 발달이 됐는데 그 중에서도 온병이라는 거는 febrile, 그 열이 많이 나는 질병을 치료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이런 변화는 예, 사회적 변화를 떠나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집이 따뜻해지고 음식도 풍족하게 먹고 하면서 열이 더 많이 나는 체질이 됐고, 그, 그 전에는 차가운 게 제일 문제였거든요. 차가운 게. 그러니까 추워서 병이 났는데 이제는 이제 뜨거워서 병이 나고 또 열 중심으로 고열이 난다. 왜냐면 이때가 epidemic. 그러니까 금 원나라 때도 epidemic 때 찬약을 주로 썼잖아요. 그 다음에 명나라 때 장계빈 같은 선생님이 명문학설, 그리고 따뜻하게 하는 이런 보약을 주로 썼고요. 청나라 때는 다시 역병이 돌면서 이게 또 차가운 약으로 이 뜨거워진 체질 혹은 이 열사가 더 많이 생기기 쉬운 주거 환경, 뭐 현대도 똑같죠. 그래서 현대도 제가 보면 이 차가운 약을 그래서 제가 많이 쓰거든요. 이런 개념이 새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기로 가면 서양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죠. 이 청나라는 이게 지금 청의 영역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명나라 때, 명나라 후기, 그러니까 명나라 초기보다 훨씬 넓어진 거예요. 명나라 초기에는 더 좁았어요. 그리고 이게 오늘날의 중국 영역인데 청나라도 훨씬 컸던 거예요. 놀랍죠. 이 청나라라는 나라가 얼마나 융성했는지. 그러니까 청나라가 생각하기엔 서구 열강에서 배 타고 막 와가지고 장난쳐도 솔직히 걔네들이 깜냥으로도 안 보였어요. 그냥 오랑캐들이 찝쩍거린다 뭐 이런 수준인 거죠. 뭐 영국이든 미국이든. 그러니까 전쟁을 하면서도 청나라 사람들도 깜짝 놀라고 유럽 사람도 깜짝 놀랐대요. 아니 이 중국이 이렇게 허접하구나 하고. 그게 이제 그 오백 년 사이에 서구의 발달한 정도와 중국의 발달한 정도가 달랐던 거죠. 이렇게 대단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일어난 뭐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가 예, 교역이 활발해지면서 이 큰 나라에서 이제 온다고 생각해보면 한약이 여기저기서 굉장히 다른 종류의 한약들을 비교하고 또 새로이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옛날 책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새로운 이론이 필요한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가장 대표적인 게 온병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감초라는 약 알잖아요. 감초. 감초는 한국산이 없어요. 그 한국산을 쓸 수가 없어요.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비슷한 종자가 있는데 달라요. 그래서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도 나와요. 뭐 감초를 우리나라에서 재배해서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한 번도 성공을 하지 못했다. 뭐 함흥인지 그런 쪽에서 난 감초가 그래도 중국산과 좀 비슷하긴 한데 그 약으로 쓸 정도는 아니다. 뭐 이런 기록이 나오고요. 감초는 중국 북부에서 주로 생산이 돼요. 그 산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 어디서 이 넓은 땅이 어디서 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다 다르니까 딱 이제 장터가 선 거예요. 이제 파머스 마켓 선수인데 동네마다 자기네 감초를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어느 감초냐, 어느 지방에서 난, 뭐 사천성에서 난 감초다 그러면 앞에다 천자를 붙여요. 이게 뭐 광동 지역에서 났다. 뭐 그러면서 이제 약초들이 많이 세분화되기 시작해요. 이때 나타난 변화가. 그리고 용병 같은 학설도 발달이 되고. 청나라 사람들은 이 중국인이 자랑하는 한족이 아니죠. 그렇죠? 알고 계시죠? 전에 금원나라 때 얘기했던 금나라의 후예들이에요. 그러니까 만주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고요. 이 사람들이 후금이다라고 처음에 시작을 해요. 청나라를 세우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금나라의 후예니까 후금이라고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청으로 국호를 바꾸게 돼요. 그게 청나라입니다. 지금 설명했던 온병 같은 학설이 유행했습니다. 이 왕청임 같은 선생님이 뭐 청나라 중간쯤이죠. 굉장히 저는 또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왕청임이라 그래요. 왕청임, 왕친렌. 청나라 때에 제가 이 서양과의 만남을 주제로 이 두 분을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왕청임 선생님은 의림개착이라는 책을 쓰셨어요. 의림개착. 이 책이 제목이 무슨 뜻이냐면 의림이라는 게 의료 분야라는 뜻이에요. 의료 분야. 이게 수풀림자거든요. 그래서 의학의 분야, 그러니까 뭐 철학의 분야, 수학의 분야라는 거죠. 의학의 분야의 개착, 틀린 것을 바로잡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제목부터가 좀 골 때리잖아요. 뭐 상한론, 비위론 뭐 이런 게 아니라 바로잡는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 이렇게 그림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양반은 해부학을 굉장히 중요하게 했어요. 해부학을. 그래서 이렇게 해부학적인 그림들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해부를 모르면 인체를 알 수가 없다. 이런 말을 거기 쓰셨습니다. 이런 장부 생리 설명을 모르면 미친 사람이 꿈을 꾸는 것 같다. 이런 건 맹인이 밤길을 안내하는 것이다. 우리가 장부 생리를 모르는 가운데 환자를 안내할 수가 없다. 서구 문물에서 특히 들어오는 걸 보고 한의학이 변할 거로 생각한 거죠. 그럼 이분이 한의사가 아닌 사람 아니었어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분은 진짜 유명한 처방들을 많이 만들어내신 분이고 무엇보다 중풍이라는 병에 대해서 중풍이라는 병에 대해서 새로운 이론을 세우셨어요. 그 이론이 뭐냐면 이천 년 전에는 중풍은 다 바람으로 생긴다 그랬어요. 바깥에서 이제 찬바람 뭐 이런 거 들어와가지고 상한 중풍이 생긴다고 생각했는데 원나라 때 처음으로 중풍이 안에서도 생긴다. 제가 말씀드렸죠. 중풍이 내장 때문에 생긴다. 왜냐하면 옆집 김씨는 낚시 간 적도 없고 산에 간 적도 없는데 지금 중풍이 왔다. 다른 사람들은 다 산에 가는데 얘만 안 갔는데 중풍이 걸렸다. 이게 왜 그렇게 생겼겠느냐. 얘가 너무 화를 잘 내고 승질도 너무 더럽고 스트레스도 많고 해서 중풍이 생긴 것 같다. 그런 사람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천년 동안. 그러니까 천년 전에는 다 밖에서 오는 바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거 스트레스가 관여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생각을 해본 거죠. 야, 스트레스가 정신적인 그 손상이 간을 망가뜨리는데 간을 이제 화내는 게 간이잖아요. 배웠죠. 이렇게 노가 간에 해당하잖아요. 이렇게 막 분노가 이런 게 쌓이면 간을 상하는데 간이 또 풍의 장기 아니냐. 바람의 장기 아니냐. 그러니까 밖에서 바람이 안 들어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간에서 안에서 풍을 만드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없었던 생각이죠. 그런 내풍학설이 생겨요. 원나라 때. 근데 뭐 약이 활발하게 쓰인 건 청나라 와서 활발하게 쓰여요. 그 전까지 이제 그런 썰을 푼 거죠. 그러니까 썰이기 때문에 그지 같은 약이 아니냐, 뭐 어떻게 믿느냐. 검증이 계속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약이 많이 쓰게 된 거죠. 왕청임 선생님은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요. 야, 풍이라는 게 보니까 바람이라고 설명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환자들 보니까 어혈인 것 같아. 이게 피떡이 뭉쳐서 된 거야. 현대의학적 설명이랑 똑같아지죠. 그래서 이 양반이 풍에 처음으로 어혈약을 쓰기 시작해요. 이렇게 혈액 응고를 풀어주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약을 쓰기 시작해요. 굉장히 뭐 합리적인 생각이죠. 유명한 처방을 만든 게 뭐 추거탕 계통이에요. 그래서 심장병도 치료하고 어, 부인병도 치료하고 그런 어혈의 존재를 끄집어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풍을 설명할 때 한의학에서도 그런 관점을 다 보죠. 어혈, 뭐 담음, 뭐 스트레스, 간기울결, 뭐 외풍 다 같이 보고 이제 진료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발달해 온 거예요. 이 한의학이. 이거는 심지어는 왕청임 선생님은 십구 세기 들어서 십구 세기 들어서 그런 학설을 만들어내신 겁니다. 중풍이 피가 순환이 안 돼서 생긴다. 그 다음에 의림개착이라는 책에 이게 참 이분이 의림개착이라는 책에 이런 얘기를 남겼어요. 내 이 후배들을, 학생들이 내 책에 잘못된 것도 고쳐주기 바란다. 그러니까 자기 책도 기존까지를 있었던 걸 고친다라는 생각이었던 거고, 학생들도 내 책에 있는 잘못을 고쳐주기 바란다. 저는 이게 이 사람이 되게 참 그냥 본질을 잘 꿰뚫으신 거라고 생각해요. 이 책을 의림개착 한글로 번역판이 있거든요. 제 친구예요. 그 지금 경희대에 있는 교수가 번역한 책이 있는데 그 교수는 이렇게 썼더라고요. 이게 왕청임 선생님의 modest한 겸손한 personality를 보여준다 이렇게 썼던데 저는 전혀 동의하지 않아요. 이거는 의학이라는 게 까불지 마라. 이게 계속 다 틀리고 발전하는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목에 대한 강조죠. 그러니까 어떤 지식도 교조화돼서는 안 된다. 종교의 교리처럼 돼서는 안 되고 계속 발전해야 된다라는 시각을 가진 겁니다. 이게 중풍의 여러 가지 학설들이에요. 환나라 때는 바깥에서 들어오는 바람, 원나라 때는 안에서 생기는 바람, 그다음에 청나라 때 와서 혈관이 막혀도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해냈고, 이게 대표적인 그분의 중풍 처방인데 보양환오통이라는 처방인데, 이 처방은 현대 한국에서도 뭐 중풍에 쓰이는 처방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처방입니다. 이런 분들이 한약을 발전시키고 또 이끌어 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왕청임 선생님.